예, 이어서 fans' choice 다음 수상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전 세계 K-팝 팬들이 선택한 fans' choice의 주인공 바로 만나볼까요? 2025 마마어워즈 Fans' Choice 수상자는 세련된 음악과 독보적인 퍼포먼스로 글로벌을 사로잡은 그룹입니다. 라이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네, 우선 매년 마마에서 이렇게 값진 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정말 바쁜 한 해였는데 지금까지 고생하고 힘내준 우리 멤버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저희보다 더 바쁘게 힘내주시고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 회사 식구분들, 매니저 형 누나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에게 늘 이렇게 좋은 상을 안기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는 우리 브리즈, 너무너무 고맙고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끝으로 지금 이렇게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많은 힘듦을 겪고 계실 분들에게 위로를 전하며 하루빨리 이 상황이 호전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多謝觀眾與嘅係，我哋明白好多人經歷緊好沉重嘅時刻，所以今日我哋會用平和嘅心情接呢個獎，亦都向全部需要力量同支持嘅人致以最真誠嘅關懷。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